자, 백구십사에 지금 열린 구간 마일과 삼 사이에서 극대극소를 모두 가지려면, 자, 미분을 하면 우리 극대극소가 되는 x좌표가 알파 베타라고 하면 지금 알파 베타가 이 마일과 삼 사이에 존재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하는데 마일과 삼 사이에 존재해야 되니까 근의 분리 문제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일단은 판별식이요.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극값이 간-, 존재하는 삼차함수가 되려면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칭축. 지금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, 요 이 차 함수의 대칭축을 구하셔야 되고 해보면은 삼분의 a가 나와요. 자, 그게 마일과 삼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. 근의 분리 문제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그 다음엔 함수값이죠. 여기에다가 마일을 넣었을 때 지금 마일에서는 여기 위에서 만나고 삼에서도 여기 위에서 만나죠. 그러니까 부호가 함수값이 둘 다 양수여야 됩니다. 그러니까 얘가 지금 f prime x인 거잖아요. 그럼 이제 판별식부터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다. 그래서 이 차 부등식을 보면 여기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 양변에 삼 곱하면 이렇게 되고요. 자, 세 번째는 자, 마일 대입하면 삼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삼. 그러면 이에이가 마육보다 커야 되니까 자, 요거 성립해야 되고, 두 번째 삼 넣으면 이십칠 빼기 육에이 더하기 삼. 육에이가 삼십보다 작다. 에이는 오보다 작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부등식 네 개를 다 만족해야 되거든요. 그럼 첫 번째 마삼 왼쪽 오른쪽. 자, 두 번째 마삼과 구 사이. 세 번째 마삼 초과. 네 번째 오 미만. 오. 그래서 네 줄이 성립하는 데는 지금 여기밖에 없죠. 그래서 삼과 오 사이가 답이고요. 정수 A 값은 따라서 사가 됩니다.